혹시 아직도 뼈에 좋다고 맹신하며 매일같이 사골국을 드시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국물 한 방울도 절대 입에 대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뼈를 안에서부터 서서히 갉아먹고 결국에는 와르르 무너지게 만드는 진짜 주범은 따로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결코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들의 뼈를 지켜온 제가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이 영상을 놓치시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삼십오 년간 여러분의 뼈 건강을 지켜온 정형외과 전문의 이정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좋다고 맹신하며 꾸준히 드시는 사골국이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속에서부터 파괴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육십 세 이후 매일같이 드시는 사골국 한 그릇이 당신의 뼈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그 누구도 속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는 진실을 제가 이 자리에서 가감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여러분의 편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모든 것이 약해집니다. 특히 뼈는 더욱 그렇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뼈 밀도는 해마다 평균 일 퍼센트 이상씩 꾸준히 감소합니다. 단순히 조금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십 년이 지나면 무려 십 퍼센트 이상의 뼈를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듯 약해진 뼈에 좋다고 먹은 사골국이 오히려 치명적인 독으로 작용한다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고 한번 부러지면 다시 회복하기 힘들어져 결국 활동의 제약을 넘어 침대에만 누워 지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이정우 박사의 건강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 여러분의 뼈를 지킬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뼈 건강에 대한 모든 상식을 제가 뒤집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뼈는 정말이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무런 통증 없이 조용히 무너지다가 결국 한순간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만듭니다. 삼십오 년간 정형외과 전문의로 일하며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의 뼈가 이 침묵 속에 어떻게 약해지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의 뼈를 안에서부터 서서히 갉아먹는 첫 번째 주범이 바로 여러분이 뼈에 좋다고 맹신하며 매일 드시는 사골국이라는 사실에 지금 당장 충격받으십시오. 대체 사골국이 왜 뼈를 망가뜨린다는 말입니까? 핵심은 바로 인피 성분입니다.
사골국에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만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칼슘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과도하게 많은 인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인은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미네랄입니다. 하지만 그 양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이 과도한 인은 여러분이 힘들게 섭취한 칼슘의 흡수를 강력하게 방해할 뿐만 아니라 더 충격적인 것은 이미 여러분의 뼛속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는 칼슘마저도 억지로 빼앗아 몸 밖으로 배출시켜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애써 드시던 음식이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안에서부터 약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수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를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인산염의 과다 섭취는 골밀도 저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으며 특히 육십 세 이상 노년층에서는 골절 위험을 무려 이 배 이상 높일 수 있다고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진실입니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침묵의 적은 바로 나트륨이 과도하게 높은 국물 요리입니다. 사골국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갈비탕, 육개장, 각종 찌개 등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국물 요리들은 대부분 엄청난 양의 나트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우리 몸의 칼슘 균형을 처참하게 무너뜨리고 신장이 칼슘을 몸 밖으로 과도하게 배출하게 만듭니다. 학회 보고에 따르면 나트륨을 과다 섭취할 경우 우리 몸의 칼슘 배출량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뼈를 살리려고 아무리 애써도 이렇게 인과 나트륨이 가득한 국물 요리를 매일같이 드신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스스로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 속 사골국을 포함한 모든 고나트륨 국물 요리의 섭취를 과감히 줄이거나 아예 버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결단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여러분의 편입니다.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드린 사골국과 고나트륨 국물 요리가 여러분의 뼈를 안에서부터 직접적으로 갉아먹는 주범이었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가지는 마치 우리의 식탁에 너무나도 교묘하게 숨어있는 뼈 도둑과 같습니다. 이 도둑들은 우리가 미처 알아채기도 전에 여러분의 소중한 뼈를 조금씩 야금야금 빼앗아 갑니다. 세 번째 뼈도둑은 바로 가공식품 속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인산염 첨가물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과자, 심지어 일부 빵과 음료수까지 우리가 맛과 편의를 위해 즐겨 먹는 수많은 가공식품에는 바로 이 인산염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인산염이 뼈 건강에 있어 치명적인 복병이라는 것입니다. 과도한 인산염은 우리가 섭취한 칼슘의 흡수를 강력하게 방해할 뿐만 아니라 이미 뼛속에 단단히 자리 잡은 칼슘마저도 억지로 빼내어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 유럽 식품안전청 이에프에스에이 연구보고에 따르면 가공식품을 통한 인산염의 과다 섭취는 골밀도 감소는 물론 신장 기능 저하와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이 보이지 않는 뼈도둑의 위험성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냉장고와 식료품 선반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햄, 소시지, 라면 같은 가공식품이 너무 많지는 않습니까? 뼈를 튼튼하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뼈를 파괴하는 주범을 여러분의 식탁에 직접 올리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뼈도둑은 바로 달콤한 유혹, 즉 탄산음료와 우리의 일상과 너무나도 밀접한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시원한 탄산음료에는 인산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앞서 사골국에서 말씀드린 인처럼 뼈의 칼슘을 무참하게 강탈해 갑니다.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와 같은 카페인 음료 또한 체내 칼슘 배출을 촉진하고 흡수를 방해하여 뼈를 약하게 만듭니다. 미국 골다공증 재단 엔오에서는 하루 사 잔 이상의 커피 섭취는 골밀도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뼈를 녹이는 무서운 적들이 너무나도 우리 가까이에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망에 빠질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쌓아온 의학적 지식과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이미 죽어가던 뼈도 다시 살리고 약해진 관절도 튼튼하게 되돌릴 수 있는 기적의 식재료 세 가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비밀을 하나하나 가감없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뼈를 망가뜨리는 근본 원인은 바로 활성산소와 염증입니다. 이 두 가지를 효과적으로 잡는 것이 뼈를 살리고 다시 강하게 만드는 핵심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뼈 건강, 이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죽어가던 뼈를 다시 살리고 약해진 관절을 튼튼하게 되돌릴 기적의 식재료. 그 첫 번째는 바로 도가니입니다. 흔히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는 도가니는 여러분의 뼈와 관절의 최고의 보약입니다. 도가니의 핵심은 연골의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콜라겐과 콘드로이틴 황산이라는 놀라운 성분들입니다. 저는 이 성분들을 마치 뼈를 청소하는 필터이자 닳아 없어진 연골을 다시 채우는 강력한 시멘트라고 단호하게 비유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진행된 권위 있는 연구에 따르면 콜라겐 펩타이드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관절 통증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유의미하게 감소했으며 관절 기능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확실한 사실입니다. 이제 뼈에 독이 되는 사골국 대신 진정으로 여러분의 뼈와 관절을 살리는 도가니를 찾으십시오. 두 번째 기적의 식재료는 바로 생선 껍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선살은 드시면서 껍질은 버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옛 어른들의 지혜로운 말씀처럼 물고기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 진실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뼈 건강을 위해서는 절대 버려서는 안 될 귀한 보물입니다. 생선 껍질에는 도가니와 마찬가지로 풍부한 콜라겐이 들어있어 뼈와 연골의 유연성과 강도를 높여주는 핵심 성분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생선 껍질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D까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우리 몸속의 염증 반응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부기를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는 필수 비타민으로 뼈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학회 보고에 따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노년층은 골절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선 껍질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뼈 밀도를 높이는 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섭취 방법 또한 어렵지 않습니다. 찜이나 조림처럼 부드럽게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보다는 영양소 파괴가 적고 기름 섭취도 줄일 수 있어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귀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기적의 식재료는 바로 여러분의 식탁에 늘 가까이 있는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과 같은 해조류는 그야말로 바다에서 온 뼈 건강의 보물입니다. 여러분, 해조류를 단순히 국이나 반찬으로만 생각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의 뼈를 지켜보면서 이 해조류가 뼈 건강에 얼마나 경이로운 영향을 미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해조류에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데 필수적인 세 가지 핵심 영양소가 황금 비율로 담겨 있습니다. 바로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K입니다. 칼슘은 물론이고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로 잘 흡수되도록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며, 비타민 K는 뼈 단백질 생성을 촉진하여 뼈 밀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립골다공증 재단 엔오에서는 비타민 K가 부족할 경우 골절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다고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이제 해조류를 단순히 맛있는 반찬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뼈를 안에서부터 강하게 만들어줄 기적의 식재료입니다. 미역국, 다시마쌈, 파래무침 등으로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단, 하루 권장량은 건조 미역 기준으로 오 그램 정도이니 과하지 않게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기적의 식재료는 바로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제가 앞서 생선 껍질에서도 잠시 언급했습니다만 비타민 D는 칼슘이 우리 몸에 아무리 많아도 뼈로 잘 흡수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비타민 D는 마치 칼슘을 뼈에 단단히 박아주는 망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 D의 보고는 바로 표고버섯과 등푸른 생선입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햇볕에 말릴 경우 비타민 D 함량이 무려 십 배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마른 표고버섯은 끓는 물에 불려 국이나 찌개에 넣어도 좋고 볶음 요리에 활용해도 좋습니다. 고등어, 꽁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 역시 비타민 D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뼈 건강과 염증 감소에 이중으로 기여합니다. 영국 영양학회 The Nutrition Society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결핍은 골다공증 발병 위험을 최대 사 배까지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제는 비타민 D를 단순히 영양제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햇볕과 함께 여러분의 식탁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단호하게 말씀드린 네 가지 기적의 식재료, 즉 도가니, 생선 껍질, 해조류, 그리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들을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단에 포함시키십시오. 이 사 가지 황금조합이야말로 죽어가는 여러분의 뼈를 다시 살리고 건강한 노후를 위한 튼튼한 기둥을 세우는 가장 확실한 비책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여러분의 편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한 분의 삶이 어떻게 기적처럼 변화했는지에 대한 생생한 증언입니다. 경기도 화성에 사시는 칠십오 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께서는 뼈에 좋다고 맹신하며 매일같이 사골국을 드셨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 밤잠을 설치시는 것이 일상이었고, 허리는 마치 질문부호처럼 굽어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제대로 걷기 힘드셨습니다. 결국 병원에서는 골다공증 진단을 내렸고, 할머니는 이제 내 삶은 끝났다며 깊은 절망감에 빠지셨습니다. 그 눈빛에서 저는 깊은 아픔과 좌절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순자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저의 조언대로 뼈를 갉아먹던 사골국을 단호하게 끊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기적의 식재료, 즉 도가니, 생선 껍질, 해조류를 꾸준히 식단에 포함시키셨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불과 육 개월 후에 찾아왔습니다. 할머니를 괴롭히던 무릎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굽었던 허리가 펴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당당하게 걸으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병원에서 다시 측정한 골밀도 수치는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는 의학적으로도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저를 찾아오셔서 환한 미소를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다시 춤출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저의 삼십오 년간의 의사 생활에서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기적이 아닙니다. 뼈를 망가뜨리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영양의 힘을 믿고 꾸준히 실천했을 때 나타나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확실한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뼈도 충분히 이처럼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몸에 좋은 약이나 음식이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뼈 건강에 기적 같은 효과를 가져다 줄 네 가지 식재료를 소개해드렸지만 이 또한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와는 별개로 맹목적으로 섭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과유불급의 지혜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그렇기에 이 중요한 경고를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현재 중증 골다공증으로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신장 질환을 앓고 계셔서 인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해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말씀드린 식재료 중 도가니나 생선 껍질처럼 인성분이 포함된 식품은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여러분의 주치의, 즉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 섭취 여부와 적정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임의대로 섭취하다가 오히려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둘째, 이러한 건강에 좋은 식재료들을 즙이나 주스 형태로 드시는 것은 제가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많은 분들이 편리하다는 이유로 과일이나 채소를 갈아 드시거나 약재처럼 즙을 내어 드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방법입니다. 뼈 건강에 필수적인 섬유질은 모두 파괴되고 과도한 당분만 체내에 흡수되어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간 건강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 설탕이 가득한 음료를 마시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한 학회 보고에 따르면 과도한 주스 섭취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뼈를 살리려다가 오히려 다른 건강 문제를 야기하는 우를 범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가능한 한 식재료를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씹는 행위 자체가 소화를 돕고 영양소의 체내 흡수율을 높이며 뼈 건강에 이로운 섬유질까지 온전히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엇이든 과하면 부족함만 못하다는 과유불급의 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십시오. 이 귀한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단 하나의 실수도 없도록 제가 옆에서 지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뼈에 좋다고 맹신했던 사골국과 고나트륨 국물 요리, 가공식품 속 인산염, 탄산음료, 과도한 카페인 섭취가 여러분의 뼈를 갉아먹는 주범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의 뼈를 지켜온 정형외과 전문의 이정우인 제가 이 모든 핵심 정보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절망만을 드리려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죽어가던 뼈도 다시 살리고 약해진 관절도 튼튼하게 되돌릴 기적의 식재료 사 가지를 제시해드렸습니다. 연골을 채우는 도가니, 염증 줄이는 생선 껍질, 뼈를 강화하는 해조류, 칼슘 흡수 돕는 비타민 디 풍부식품의 황금조합 말입니다. 이 귀한 정보는 단순히 지식으로만 머물러서는 여러분의 건강을 단 한 발자국도 나아가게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는 것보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이 끝나자마자 냉장고와 식료품 선반을 확인하십시오. 뼈를 갉아먹던 위험한 음식들을 과감히 정리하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기적의 식재료들로 식단을 건강하게 채우십시오. 작은 변화라도 좋습니다. 사골국 대신 도가니를, 탄산음료 대신 따뜻한 차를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뼈를 다시 단단하게 만들고 활기찬 몸으로 새로운 삶을 선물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뼈는 자신뿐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당당하고 행복한 황혼기를 보내기 위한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여러분의 뼈를 지켜온 이정우입니다. 이제 여러분 스스로 건강을 지키십시오. 저는 끝까지 여러분의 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삼십오 년간 여러분의 뼈 건강을 지켜온 정형외과 전문의 이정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린 정보는 단순히 지식을 넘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분들의 남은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매우 귀중한 지혜입니다. 뼈에 좋다고 맹신하며 드셨던 사골국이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갉아먹는 주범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부터 죽어가던 뼈도 다시 살릴 수 있는 기적의 식재료 사 가지까지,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저의 간절한 바람에서 나온 것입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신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주변의 많은 분들 역시 잘못된 건강 상식으로 인해 고통받고 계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휴대폰을 꺼내 카카오톡을 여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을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주저없이 공유해 주십시오. 부모님께, 자녀에게, 친구에게 이 영상이 단 한 분의 뼈 건강이라도 지켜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음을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더 많은 분께 전달되어 더 많은 분들의 뼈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주십시오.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 채널을 더 풍성하게 만들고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확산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저는 항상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더 놀라운 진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